자, 백삼십 번이고요. 자, 다음 그림에서 두 점 에이비는 자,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구 루트 삼이 되도록 하면서, 자, 여기 넓이가 구 루트 삼이래. 그냥. 자, 각각 두 반직선 어, 오피랑 오큐이를 움직이고 있다. 자, 에이비 길이의 최소값. 아, 요 길이의 최소값이네. 요 길이의 최소값. 자, 그럼 봐봐요. 요 길이를, 얘네, 얘네들 길이를 각각 자, X랑 Y랑 뭐 해볼게요. 음? 왜? 아, 에이비 길이를 표현해야 되는데, 에이비 길이를 표현해야 되는데, 에이비 길이를 표현하려면, 어, 두 변과 끼인 각을 <laughs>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죠? 아이고, 이거 아닌데. 어. 자, 요 길이를 표현하려면, 자, 두 변과 여기 마주보는 각, 요게 필요하니까, 그럼 두 변을 엑스와이라고 하면, 자, 에이비 길이는, 에이비 길이의 제곱은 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와이의 어, 코사인 백이십 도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 아니야. 그죠? 맞나요? 그러면 x하고 y 관련된 식인 거야, 지금. 응? 근데 넓이가 나와 있잖아. 어, 그러면 넓이는, 삼각형 넓이는 자, 두 변과 끼인 각의 사인 값으로 표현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자, 넓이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자, 이분의 일에 자, 두 변 엑스와이 그리고 사인 끼인 각 백이십 도. 자, 사인 백이십 도는 아, 일단 는 구 루트 삼까지 쓰고요. 자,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 도랑 똑같아서 이분의 루트 삼이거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자, 엑스와이는 자, 여기 사분의 루트 삼을 여기다 나눠서 역수에서 곱해주면 되겠죠? 루트 삼분의 사라고. 괜찮죠? 아, 이해돼요? 아, 혹시라도 사분의 루트 삼 엑스와이가 구 루트 삼이니까 여기까지 되죠? 요거 둘이 곱한 거 사분의 루트 삼이니까. 그럼 엑스와이는 요걸로 양변 나누면 되니까 요거의 역수 곱하는 거죠. 자, 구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사 이렇게. 그래서 약분하시면 사, 구, 삼십육 이렇게 돼요. 아, 엑스와이가 삼십육이구나. 그렇구나. 그러면 자, 여기 있는 걸 정리해볼까? 자, 선분 에이비 길이의 최소라는 거는 에이비 제곱 자체가 최소가 되면 되니까, 자, 정리. x제곱 더하기 y제곱, 여기는 뭐죠? 여기 코사인 육십, 코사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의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어, 어, 잘못했어. 미안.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죠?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어, 큰일 날 뻔. <laughs> 자, 그럼 여기는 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엑스와이가 되겠네. 그죠? 그럼 엑스와이가 삼십육인 건 고정. 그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더하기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고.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자, 엑스와이가 둘 다 양수죠. x제곱, y제곱 양수죠. 최대 최소 물어보고 있죠. 양수의 최대 최소. 야, 양수인데 양수 조건 있고 최대 최소 물어보고 있어. 그러면 뭐가 떠오르면 된다고? 아, 산술기하. 이게 떠오르면 된다고 했죠. 어, 맞다. 그러고 보니 이거 저거 뭐야, 전체 화면으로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laughs> 그냥 합시다. 자, 산술기하. 어, 그럼 이렇게 되면은 자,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에 자, 얘네 둘 갖고만 하면 되니까 산술기하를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아, x제곱 곱하기 y제곱 더하기 삼십육이고요. 자, 요거는 자, 이 곱하기 엑스와이죠. 이 곱하기 엑스와이가 삼십육. 오케이? 더하기 삼십육. 자, 이거 계산하시면 어, 밑에 쓸까? 계산하시면 백팔. 그죠? 자, 그러면 에이비 길이의 최소값은, 그죠? 얘는 분명히 루트 백팔 보다 크거나 같을 테니까 요거는 이제 제곱한 게 백팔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그럼 요거는 꺼내. 삼, 어, 육 루트 삼 요렇게 꺼낼 수 있겠죠? 됐나요? 그래서 에이비 길이의 최소값은 어, 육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laughs> 네. 자, 여기까지.